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왜 여기 계시죠?
<laughs> 아, 사실은 모든 거에 대한 언박싱을 다 했는데 메모리를 제가 날렸어요. 긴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고, 오늘이 칠월 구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. 업로드 날짜는 칠월 십일이고요. 수경재배 어항을 소개시켜드릴 거예요.
와, 미세먼지다.
와,
<laughs>
와, 공기정화다.
이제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에서 지금 천 퍼센트 넘게 투자가 되고 있는 아쿠아팟 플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
저는 물고기를 길러요 또.
아, 맞다. 오빠 물고기 그러지.
음.
본체가 들어있죠. 키고 끄고를 하면은 팬이 돌아갑니다. 팬이 돌아가면서 공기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.
나쁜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이고 들어가서 위로 다시 올라옵니다. 그래서 식물을 통해서 공기가 정화가 되는 거죠.
자연 공기 정화가 되는 거지. 본체를 넣을 수 있는 홈이 있어요. 여과기.
이거는 뭐 지금 빠진 게 아닌 거지?
여기 뚜껑인 것 같아.
이렇게?
음, 이거 빼줘야지.
네.
아니, 그냥 꽂아주세요.
꽂아야지. 응?
물이 지금 위에서 떨어지잖아요. 물고기의 배설물이나 이끼, 걸러내야 될 것들을 이 밑에 있는 필터가 걸러줘. 그리고 위로는 다시 깨끗한 물이 나와서 낙차를 내주면서 산소가 다시 투입되는 거야.
여기 보면은 또 필터가 있어요. 히팅기도 있습니다. 히팅기. 담수어를 키우시는 분들은 열대어를 많이 키우셔.
웬만한 열대어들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.
안에다가 넣어놓으면은 이 안은 계속 이십오 도로 유지가 되는 거야.
물고기를 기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세팅.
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연 가습이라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딱 알맞은 습도인데, 그 습도가 넘어가면은 가습기 역할을 안 해요. 중단을 해요. 엘이디도 있고.
엘이디 하얀색, 빨간색, 파란색, 연속, 모기 그림.
아,
모기.
모기 퇴치. 사람은 못 듣는 고주파를 쏘는 거야. 모기들이 못 움직여.
식물이 저희는 여섯 개가 와서 여섯 개가 있는 상태인데 포트는 열 개가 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나머지 네 개 정도는 기르고 싶은 식물을 구매를 해서 이제 같이 끼워주는 거지.
이게 사실 엄청 싱싱하게 왔거든? 내가 바보같이 차에다 놨어. 지금 살짝 무쳐 먹어도 될 정도야.
아마 선생님 사이언스 시간 같아요. 아이씨. 근데 왜 안 들어가? 아, 아 이게 요즘 성격이 오락가락합니다.
화내지 말고.
오빠 되게 잘했다. 난 이렇게 했는데.
날 넣는 걸 잘해.
그럼 뭐해. 실생활에서 넣질 못하는데.
식물들 자체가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자랄 수 있어요. 뭐 햇빛을 받아도 되는데 햇빛을 받, 받는 경우에는 얘네한텐 좋을지 몰라도 이 어항 자체는 이끼가 낍니다.
잘 키울 수 있으면 나도 카페에 놔두고 싶은데 어울리려나 카페에도?
카페에는 당연히 어울리는데 오빠가 조립을 못할 것 같아. 아, 그게 문제겠지?
물고기를 기르는 것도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. 제브라다니오나 구피나 온도에 너무 예민하지 않은 애들을 데려다 키우라고 하더라고.
음.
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길러보시는 게 좋아요.
세네 마리 정도 키우시는 분들은 밥을 따로 안 줘도 돼.
뿌리에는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사-, 살게 돼요. 그래서 그 미생물들을 먹고 자랄 수가 있어.
사료 안 먹고 미생물 먹고도 사는 거예요?
그럼 계곡에서는 물고기들이 어떻게 자라겠어?
아.
그리고 물고기의 분변은 이 식물들의 영양분으로 들어가는 거야.
수경재배 식물에는 오빠 그런 게 있지. 고구마, 토마토, 상추 직접 재배해서 먹을 수도 있는 거야. 돌아가고 있는 생태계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.
진짜 귀찮은 거 중에 하나, 물 갈아줄 때 진짜 힘들어요. 왜냐면 이 물잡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. 생 수돗물을 넣어줄 수가 있는 게 아니야. 어느 정도 햇빛이 나야 되고 또 미생물을 번식시켜야 되고 막 여러 가지 번잡한 게 되게 많아. 그래서 조금 조금씩 섞어줘야 돼. 안 그러면 또 이 물고기가 죽어.
물잡이 한 물을 계속 보충해주고 보충해주고 환수라 그러거든 그거를. 물을 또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하니까 물고기들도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야.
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 리터가 정도 들어가요. 많이 건조한 날 같은 경우에는 삼 리터씩 증발을 해.
그만큼 그냥 생 수돗물을 보충을 해주면 돼. 그건 물잡이 따로 없이.
단점이자 장점인 게 물잡이 진짜 괜찮아요. 삼 리터씩만 줄어든다는 거는 계속 부어주면 돼. 일반 어항보다 훨씬 더 오염이 적다는 거야. 장점이자 단점이에요. 물 넣는 게 귀찮은 사람이냐, 닦는 게 귀찮은 사람이냐. 매일 넣는 게 편해. 어차피 사료 주는 김에 넣으면 끝이거든.
생명을 기르는 거에는 그 정도의 노력과 시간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.
맞.
가습 기능도 되고 공기청정 기능도 되고 요즘 걱정인 부분들을 다 얘가 조금씩 완화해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특한 상품인 거야 얘는.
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끄고 키고를 하는 게 요 팬을 보면서 해야 돼.
음.
누르면 약 강 꺼짐 중에 하나인 걸 알아야 되는데 눌러도 어디서 확인하는지를 몰라서.
소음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켜졌는지 꺼졌는지 정확히 모를 때도 있을 거란 말이야.
음. 근데 이거를 회사에서 키우기에는 거지는 회장님이나 사장님급 돼야 그 사무실에서 키울 수 있지.
그치.
내 책상은 비좁아서 안 돼요. <laughs>
그래서 나온 게 아쿠아팟.
예.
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자.
네, 아주 좋아요.
<laughs> 아쿠아팟 같은 경우에는 아쿠아팟 플러스가 나오기 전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모기 퇴치 기능, 여과기, 히팅기 빼고는 다 들어가 있어요.
원룸 살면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 난 내가 더 괜찮은 것 같아.
음.
이 정도 크기면 딱 좋아.
내가 봤을 때는 아쿠아팟 플러스보다 아쿠아팟을 탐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또 준비를 했죠.
여러분들께 또 퍼드립니다.
총 열 분께 아쿠아팟 나눠드리거든요.
네이버 폼에다가 여러분들 성함, 주소, 이웃 적어주시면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광고비나 금액적인 지원을 받지 않고 무료 나눔 이걸로 대신을 하고 있고요. 어려움이 있을 중소기업분들이 참 힘내셨으면 좋겠고 좋은 상품이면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업은 돈 받습니다.
왜 대기업은 돈만 <laughs>
얘를 보고 있으면 멍 때리게 된다.
심신 안정이 되는구나.
그렇지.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물멍 때린다 그러거든. 계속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는 거야. 숲 공기 맡으면서 촉촉하게 그러고 물멍 때리는 거지. 힐링을 하는 거지 그걸로. 이거 말해줄게요. 오케이?
네.
이해했어요?
자, 저희 여기에는 어떻게 어.
이게 뭐냐면요.
<laughs>
<laughs> 어, 자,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.
이게 뭐냐면
천연 모기 퇴치기, 천연 가습기.
아, 천연 모, 천연 모기 퇴치기 아니야. 모기 퇴치기.
내가 해볼게.
<laughs> 어?
자, 여러분. 안 되면 아, 될 때까지 하면 되지 뭐. 자, 여러분. 이게 뭐냐면은요.
물고기 키울 수 있고 식물 키울 수 있고 공기 정화되고 가습 효과 되고 모기 퇴치되고. 근데 내가 봤을 때 모기 퇴치는 크게 기대는 하지 마요. 아무리 그래도 이걸로 모기 퇴치가 그렇게 심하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. 아, 그럼.
요만한 팬 하나인데.
와디즈에서 십오만 원에 펀딩을 하고 있는데 펀딩이 다 끝나고 나면은 뭐 얼마라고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보다는 가격이 더 올라갈 거예요. 저는 펀딩 할 거예요, 이거.
지금도 여기서 뭔가 팬에서 시원한 공기가 살짝씩 나오거든? 지금 우리 사무실 밖은 모기 새끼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이 뒤에서 저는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
어떠셨나요?
아 진짜 이러면 진짜 물고기처럼 나오잖아.
<laughs> 어, 이거 진짜 물고기처럼 나와. 어떠셨나요?
<laughs> 좋았어요.
<laughs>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재미보다는 내용 전달 위주라서 웃음 포인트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 웃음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. <laughs>
숲을 발견했어요. <laughs> 진짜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나가야지. 무조건 나갈 거야 이거. 당연한 거야.
아...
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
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해요, 여러분. 안녕. <laughs> 귀엽다.